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준비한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더뉴 K9 삼 점 팔 사륜구동 마스터즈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육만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자, 아쉽지만 한 곳 교환이 있습니다. 뭐냐면 뒤에 휀다, 운전석 뒤에 휀다 한 곳 교환이 있고요. 자, 성능지 영상으로 나가니까 이 부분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제가 이 차량도 직접 매입해서 시운전 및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입고하여 차량 점검까지 다 맞춰놓은 차, 차량입니다. 자, 정비 내역서 영상으로 나갑니다. 이런 부분들 하고 소모품 교환까지 해놨기 때문에 바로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도록 차량을 준비해놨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게 소모품 다 교환해놨으니까 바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제가 준비해놨고요. 자, 완벽한 상품화란 바로 이런 차량이 완벽한 상품화 차량이 아닌가 싶으면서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색상은 판테라 메탈이라는 색상입니다. 판테라 메탈, 관리하기 쉬운 판테라 메탈의 삼 점 팔 마스터즈 등급입니다. 이 삼 점 팔 마스터 등급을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찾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전자계기판과 함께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프리미엄 컬렉션 퀄팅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이 퀄팅 나파 가죽이 들어가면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ambient가 들어갑니다. 자, 이 ambient랑 어울리는 게 뭐죠? 옵션이 바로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왜냐면 뒤쪽에 렉시콘 사운드에서 그 ambient 부분까지도 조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구독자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프리미엄 컬렉션하고 렉시콘 사운드의 옵션은 어떻게 보면 조합입니다. 조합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많이 이제 추가하는 옵션이고요. 자, 라이트 클리어 상태 보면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기아 엠블럼 아래 스마트 센스 팩과 함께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휠은 내일 복원할 예정입니다. 오셨을 때는 신품처럼 깨끗한 상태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마스터즈 등급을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게 바로 왜 그러냐? 전자계기판, 전자 서스펜션, 그리고 이 부분입니다.
고스트 도어. 이 더 뉴 K9 신형에서는 이 기존 모델들은 일 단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지만 이 신형부터는 이 단 고스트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뒤쪽 휠 상태도 다 복원할 예정이니까 이 부분은 구매하실 때 걱정하시지 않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교환 부위 바로 이쪽입니다. 이쪽 뒤 휀다 한 곳 교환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 드리고요. 자, 포엑스 전자식 사륜구동이 돼서 사계절 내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안에 트렁크 내장재 보면 실내 클리닝 다 맞춰놨습니다. 이 실내 클리닝 하게 되면 이 트렁크 안쪽 부분까지 다 클리닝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사용 설명서와 함께 그물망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측면부 상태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중고차지만 최대한 상품화 아주 깨끗하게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안전한 차, 깨끗한 차를 판매할 것을 노력드리면서 약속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 신경 많이 쓰고 있다는 점 한 번 더 알아뒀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서비스 센터에서 입고하여 점검을 다 마쳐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고 타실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신차 보증 또한 아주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안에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기존에는 이제 크렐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이, 이 차량은 이제 추가 옵션으로 한층 더 고급적인 스피커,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서 리얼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에 볼게요. 안에 보시면 실내등을 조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실내 클리닝 다 맞춰놨고요. 안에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구형이나 신형이나 제일 많이 선호하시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뭐냐, 전자계기판과 함께 전자 서스펜션을 가장 선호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자, 보신 대로 지금 전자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주행거리 약 육만 육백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제조사의 warranty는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로 먼저 도래하는 것까지 적용이 됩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이게 지문인식입니다. 지문인식인데 이거는 등록을 해야지만 사용이 가능하니까 요즘 구매인데 참고하시고요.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 보시면 전동 핸들 함께 paddle shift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런 부분들까지 아주 흡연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대화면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view 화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around view 화소도 중요하지만 증강현실 육 세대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그래픽 또한 아주 기존의 K 나인보다도 또 다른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이 이제 요 ambient 부분을 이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이거 있는 거를 많이 선호합니다. 자, 제가 자, 안에서 보시면 제가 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설정을 보-, 들어가 보시면 이 차량 보시면 이제 헤드업 조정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 많은 옵션이 있습니다. 뭐 시트, 공조, 이런 부분들은 한 번씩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자, 뭐 화면 밝기 지금 뭐 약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아주 확 날라오죠. 자, 이런 부분들 이렇게 바꾸시면은 뭐 다른 것들도 다 가능하니까 요 점은
이 음량으로 안내할게요.
뭐 이런 음량 조절 장치부터 해서
이 음량으로 안내할게요.
이런 부분들을 한 번씩 라이트, 자, 실내 무드 조명, 구독자분들이 가장 문의가 많은 게 바로 요, 요 부분입니다. 자, 색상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요거는 하나 더 들어가네요. 보신 대로 이렇게 ambient를 변경이 가능합니다. 요런 색상들, 뭐 오렌지 색깔, 뭐 다양한 색깔로 변경이 가능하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구매하신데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ambient 은은하게 느껴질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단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삼 단 열선과 함께 통풍 시트들, 이런 부분들은 뭐 많이 보셔서 제가 별도 설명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단 핸들 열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신형 케이 나인에서 달라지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뭐냐면 이 파킹 어시스트라고 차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좁은 구간, 지하 주차장, 아니 이런 주차장 옆에 차가 너무 차를 바싹 댔을 때 차를 앞으로 빼주고 다시 집어넣을 수 있는 이 파킹 어시스트, 신형 케이 나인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바로 이 파킹 어시스트가 추가로 달라진 점이고요. 그 다음에 육 세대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이렇게 카드키, 디지털 키까지 있다는 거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아주 깨끗한, 좌시방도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또한 이렇게 실내 클린 다 맞춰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콘솔 박스 안에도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제가 영상 때마다 많이 체크해드리는 후석 전동 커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 감지기, 후석 전동 커튼, around view. 그 다음에 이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스포츠, 에코 모드, 커스텀 모드, 컴포트 모드, 다양한 모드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auto hold, de-ice 버튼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가서 한번 추가적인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이렇게 수동 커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적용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은 제가 아까 말한 대로 프리미엄 컬렉션과 함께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이 됩니다. 자, 렉시콘 사운드를 옵션을 넣는 이유가 음악도 음악이지만 저 인테리어적인 부분, 왜냐하면 저희 스피커가 하나 더 추가됩니다. 렉시콘 사운드가 뒤쪽에 양쪽으로 추가가 되고, 이런 부분들, 왜냐면, 왜냐면은 그 이 ambient가 이 렉시콘 사운드도 같이 해주기 때문에 한층 더 인테리어적인 효과가 나, 나타나기 때문에 이 렉시콘 사운드를 많이 넣으시고 있고요. 자, 이렇게 뒤에 쪽 보시면 열선 시트와 함께 후석 전동 커튼 버튼, de-ice 버튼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 뒷좌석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 공조기 버튼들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 안에 보시면 이렇게 콘솔 박스 안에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나파 가죽이 적용이 돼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이 차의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천장에 흡연 흔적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완벽한 상품화는 바로 이런 차입니다. 이런 차를 구매하셔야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고요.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이고요. 자, 주행거리 약 육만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아쉽지만 운전석 뒤 휀다 한 곳 단순 교환 있고요. 자, 그리고 아직까지 신차 보증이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짧고 인기 있는 옵션들로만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가장 선호를 많이 하시는 옵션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준비한 가격은 사천백구십만 원, 사천백구십만 원에 신형 K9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